요즘 사회가 높은 인지력 수준을 많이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옛날 같으면 그냥 좀 비슷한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일들로 꽉 채워졌을 텐데 새로운 개발이나 창의적인 사고력을 많이 요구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뒤처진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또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다가 어, 갑자기 머리가 좀 멍해지는 brain fog 현상을 겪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또 요즘은 워낙 진단적 기법들도 많이 발달했잖아요. 어, 엠알아이도 좀 더 많이 찍으시는 것 같고 또 인지력 평가도 비교적 젊은 환자분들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아마 이제 칠십오 세 정도는 돼야 노인이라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의학계에서는 육십오 세를 기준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천만 명이 넘었는데 작년 십이월 달에 우리나라 치매 진단 환자 숫자도 백만 명이 넘어섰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따져보면은 육십오 세 이상 중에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바로 치매 환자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또 반면에 팔십오 세가 넘으시는 분들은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치매라고 하니까 이런 분들은 십 퍼센트라는 말이 너무 적게 느껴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의 말이 쉽게 와닿지 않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런 말들도 어디까지나 노인 인구에만 국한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 육십오 세 미만의 사십 대나 오십 대에서 진단받게 되는 조발성 치매에 대한 경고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삼 년 전인가요? 배우 브루스 윌리스가 전두측두 치매를 진단받았잖아요. 진단받기 수년 전부터 이제 언어 능력의 장애가 좀 생기면서 배우 생활을 이제 이미 은퇴를 한 시점이었는데 가까운 가족들도 이제 더 이상 못 알아볼 정도로 상당히 그 증상이 심각하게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좀 비교적 젊은 나이에 발병하는 조발성 치매는 그 진행 속도도 어, 노인성 치매에 비해서 약 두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빠르다고 알려져 있는 만큼 상당히 무섭죠. 어, 특히 전두측두 치매인 경우에 처음에는 감정적인 부분에서의 증상이 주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우울감이라든지 불안감, 그리고 또, 어, 전혀 감동을 받지 못하는 무감동증 형태로 나타나고, 조금 더 진행되면 배우자를 의심한다거나, 어, 아니면 이제 버럭 화를 낸다거나 환각 같은 증상들을 나타내는 좀 심각한 증상으로 나타나면서 밤에 잠꼬대를 많이 한다거나 옆 사람을 이제 때린다거나 하는 증상들로 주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이마 쪽보다는 약간 뒤쪽 부분에 해당하는 상부전두엽에서는 어, 우리의 작업기억 능력을 바로 여기서 담당하게 됩니다. 뭐 공일공 일이삼사에 오육칠팔 이렇게 들으면은 곧바로 바로 적을 수 있는데요. 바로 들었던 그 기억을 계속 집중력을 가지고 내 머릿속에서 꽉 잡아두고 있다가 그것을 곧바로 다시, 어, 인출해낼 수 있는 바로 이런 능력을 작업기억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돌아서면 잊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실 때 바로 이런 작업기억 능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상부전두엽 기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정엽 부분이 망가지면 시간에 대한 개념이나 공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지기 때문에 길을 좀 찾아다니는 능력이 떨어진다거나, 음식 같은 것들을 조리할 때도 우리가 어느 정도 익혀야 하는지 시간들을 따지게 되는데, 음식 조리의 순서에서 영향이 있거나, 어, 조리 시간들을 잘 지키지 못한다면 두정엽 쪽의 기능이 떨어지진 않았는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인지력 중에서는 기억력일 텐데요. 기억력 중에서도 이 측두엽 안쪽 부분에 해당되는 해마에 문제가 있을 때 바로 기억력 장애가 발생합니다. 정상적인 환자들은 해마의 크기가 굉장히 크지만 기억력 장애를 겪고 계시는 알츠하이머 환자분들의 해마 안쪽을 살펴보면은 굉장히 축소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젊은 시기에 인지력을 비롯해서 이제 기억력들이 떨어지게 된다면 뇌의 어느 부분에서 망가져서 이런 인지력이 감퇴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저희들이 하는 테스트 중에 단어들을 막 불러드리고 그 단어를 다시 되뇌어보는 테스트들을 하는데요. 한 이, 삼 초 정도 주기로 단어들을 계속 불러드려서 한 열다섯 개 정도 단어를 불러줬는데 아내분이 몇 개를 기억하시는지 곧바로 이어서 그 작업 기억 능력을 보는 거죠. 방금 전에 불러줬던 단어를 다시 회상해내는 테스트를 집에서도 간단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동법 중에 많이 알려드리는 것이 산책하시면서 간단한 숫자 계산을 해보시라는 건데요. 천천히 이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걸으실 때마다 어, 뭐 칠에다가 팔을 계속 연속적으로 더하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제 칠 이렇게 한 발씩 걸으면서 십오 한 발 걸으면서 이십삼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 조금 익숙해지면은 한 두 걸음 정도 갈 때마다 한 번씩 계산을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단기 기억적으로, 그러니까 작업 기억 쪽 안에서 저장되어 있던 여러 가지 메모리들을 어, 주무시기 전에 정리해서 한 번쯤 더 저장해보는 습관을 가지신다면 기억력을 좀 더 향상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행동들이 어, 조금씩 쌓이면서 결국은 치매의 발병을 좀 더 미루거나 예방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